야, 안녕하세요. 또렉입니다. 오늘은 깐자나부리 여행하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은 깐자나부리의 영수들을 둘러보겠습니다. 어우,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속이 너무 안 좋네요. 그래도 놀러 왔으니 여기저기 다녀봐야 될지 있겠습니까? 오늘은 거의 절 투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 이곳은 와타무유라는 선수계에 있는 절입니다. 이곳에서 스님이 좋은 말을 해주시고 목걸이와 금은 아니고 뭐 하여튼 노란색 조그만 걸 줍니다. 끝나고 스님에게 돈을 주는데요. 보니까 20바트에서 100바트 정도 주는 것 같습니다. 한국 돈으로는 750원에서 3800원 정도 합니다. 저 받은 목걸이 보이시죠? 저거는 항상 머리, 머리 쪽에 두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끝나고 저 원을 빙글빙글 돌면서 기도 드리는 모습입니다. 이 와타미유원에는 동굴이 있었는데 정말 잘 꾸며놨습니다. 시원해요. 이걸 보니까 한국에 있는 절이 생각나네요. 아니 절이 아니라 그 뭐야? 동굴이 생각납니다. 한국에 있는 동굴 진짜 시원하죠. 이 절이 되게 커 가지고 와 거의 등산하는 기분입니다. 자 두번째 절입니다. 이곳은 외관은 정말 성같이 멋있었어요. 깐자나부리는 이런 동굴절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전쟁의 아픔이 있는 화이강에 도착하였습니다. 이곳은 실제로 열차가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. 이렇게 화이강을 구경하다가 열차가 오면은 지정된 자리에서 대기하셔야 됩니다. 안 그럼 죽습니다. 서두르지 않으셔도 돼요. 다 통제 잘 해주시니까요. 뛰어가다 넘어지시면 안 되니까. 손님 사하 는 모습 이 정말 귀엽 네요？열차 타 신분 들도 손님 사 같이 해주 십니다. 그렇게 깐전아부리에 일정을 마치고 에유타열로 돌아와 술 한잔 마셨습니다. 이 아이는 14살이라는데 학교 끝나고 늦은 시간에 어머니 가게를 같이 도와주는 모습입니다. 어, 노래는 제이플라님 노래 편놨더라고요 인기 많네요. 자, 2차는 태국 가라오케입니다. 여기 한국곡도 있었어요 이것은 대신에 레이디를 무조건 안 쳐야 됩니다 일본인 친구인데요 노래 진짜 잘하더라고요 감차는 클럽입니다 신나게 놀고 오랜만에 다 해치워버린 투어 랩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 대부분 태국 클럽 화장실에는 여성할 뒤에서 안마해주시는 분들이 있네요 어... 팁은 주셔도 되고 안 주셔도 됩니다 뭐 어, 마사지가 것 같아요 시원자 소리가 아주 두두 แบบนี้ตลอไปก็แล้วกันเนาะนะครับผมนี่เขารู้มากครับจากบุ๊ครอดด้วยนะครับ Happy birthday ครับ